팀장님은 코스트코 갔는데 불이 났어요. 밖으로 도망갈 수 있으세요?
소방기술사로서 직업병 같은 게 있으세요?
뭐 어딜 가나 소방시설이 잘 되어 있는지 보는 거랑 다 얘기해주고 싶죠.
<laughs> 공짜 점검이네.
저런 거 잘못됐다고.
음.
여기서 불나면 우리 가족들을 데리고 어떻게 하지? 우리 집에서 불났을 때 어떻게 하지? 사실은 집을 선택할 때도 저희가 아파트의 건축 연도에 따라서 스프링클러가 아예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건 선택 안 하는 거죠. <laughs> 네.
<laughs> 보통 입지를 보는데 일단. <laughs>
<laughs> 저희가 화재를 접할 기회는 거의 없지만 한번 접하면 그걸로 내 인생이 끝날 수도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되게 유심히 보는 편이고,
집에는 안전 용품이 어떤 게 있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가족들한테 그런 얘기를 다 해놨거든요.
네.
불이 나면 저희 현관에는 뭐 연기 마스크 같은 게 있어요.
네. <laughs>
그거를 쓰고 어디로 가라.
네.
연기 마스크가 저희 법제화가 아주 어려운 이유가 성능에 대한 객관적인 지표를 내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아.
화재 상황마다 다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난 시간을 확보해 주는 거는 확실하거든요. 한 20개가 우리 현관에 있습니다.
음. <laughs> 어.
집에 놀러 오면 막 주고 하는데, 평상시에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네.
화재가 나면 우리가 중요한 물품 챙기다가 다 죽는다.
음.
그래서 집에다가 화재에 안전한 금고를 두는 거예요.
아.
그래서 거기다가 꼭 필요한 것들, 소중한 것들 집어넣고, 돈이 아니라 <laughs> 소중한 것들 집어넣고 화재가 나면 바로 피난할 수 있게.
네. 네. 아. 네.
저희는 그 옥상 밑에 최상층에 살거든요. 옥상으로 가야 된다. 우리는 1층으로 가면 안 된다.
아.
근데 옥상에는 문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기계실 문이고 하나는 옥상으로 가는 문이다.
네. 네. 네.
얼마 전에 발생한 화재에서도 그 기계실 문이 최상층에 있거든요.
네.
그 승강기 기계실인가?
네. 네.
그분들은 옥상으로 나가는 문인 줄 알고 앞에서 자꾸 열려고 하다가 그건 잠겨 있으니까 그 앞에서 사망하셨거든요.
아. 네. <gasps> 아이고.
근데 그 밑에 바로 옥상으로 나가는 문이 있었고 심지어 그건 열려 있었거든요.
아.
되게 안타깝잖아요.
아유.
그런 거에 대한 교육하고 신고하고 올라가 보고 그렇죠.
모의 훈련까지.
이것도 직업병인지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아는 형님 집에 가서 또 형님 집에는 소방시설이 뭐가 돼 있고요.
네.
뭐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재가 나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저렇게 하시면 돼요.
네.
얘기를 하고.
아, 브리핑을 한번 해주시네요.
네. 아, 그리고 또 하나 있다. 제가 아침에 6시 일어나서 운동을 하거든요.
아침에 운동까지 하세요?
네. <laughs> 운동을 하고 우리 집에 올라올 때 계단을 타고 올라와요.
<laughs> 네.
근데 아파트에서 제일 중요한 게 계단실 문 닫는 거랑 계단실 창문 닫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아, 창문도 닫아야 돼요?
창문도 닫아야 돼요.
네.
근데 이게 그냥
창문 열어두면 연기 배출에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화재가 나면 아파트에는 계단실에 연기가 못 들어오도록 하는 설비가 있어요.
네. 음.
근데 그 설비의 조건 자체가 계단실이 밀폐된 상태여야 돼요. 그래서 아침에 그거 다 닫는 거예요.
네. 그러면 사람들이 아, 누가 맨날 닫냐?
맨날 닫냐 그렇게 생각할 텐데 관리사무소에서 닫나 보다 생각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닫는 겁니다.
우리 아파트에 소방관이 사는 그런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겠는데요?
<laughs>
저희 아파트에도 소방기술사 한 분 계셨으면 <laughs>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팀장님은 코스트코 갔는데 불이 났어요.
네.
그러면은 밖으로 도망갈 수 있으세요?
힘들죠.
네.
계단도 안 보이고 그 에스컬레이터 사람 엄청 많을 거고.
네. 그죠. 그리고 거기 가면 가족들끼리 가잖아요. 애기랑 막 갔어. 카트를 다 큰 카트를 끌고 다니잖아요. 그럼 이런 데서 불나면 사실 피난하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저는 약간 직업병이 그런 데 가면 불나면 어떻게 하지? 뭐 이 생각부터 하거든요. 그 방법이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그런 것들이에요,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간 본능 중에 하나가 불이 나면 익숙했던 길, 그러니까 내가 들어온 길로 가려고 하거든요.
아, 네.
그럼 죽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비상구 같은 게가 있는데 코스트코 비상구는 약간 미국식이라서 사람들이 봤을 때 이게 비상구인가 싶어요, 좀. 그리고 그걸로 유도하는 장치도 너무 천장 높이 설치되고 막 이러거든요.
아, 그런 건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1.5m 이상에 설치해라 했어요.
네.
그러면은 보통 한 2m 정도에 설치하는 게 일반적인 건데 12m 위치에다 올려놨어. <laughs> 그럼 안 보여요.
보이는데?
근데 나는 보이잖아요. 나는 그게 뭔지 아니까.
네.
근데 일반 사람들은 모르죠. 그리고 화재가 나면 그래서 거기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피난 유도도 하고 막 소활동도 해야 되는데 과연 그런 걸 하실까요?
네. 네. 다 정신없죠.
정신없죠.
네.
내 살 길은 내가 찾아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해보고 싶었어요. 모든 용도마다 그런 특징이 있으니까 어디에서 살아남기 이런 걸 하고 싶었는데, 예.
아, 예를 백화점에서 살아남기, 뭐 지하철에서 살아남기, 뭐 이런.
예, 근데 사람들은 그런 위험에서 조금 외면하고 싶은 그런 게 있나 봐요.
네. 위험한, 맞아요, 맞아요. 네.
캠핑장에서 살아남기 했다가 조회수가 뭐 정말 거의 안 나와가지고요.
네.
좀 의기소침해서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기숙사 문제 중에도 그런 특정 용도에서 화재 대책을 세워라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기술사 답안이네요, 하면.
그죠? 그런 거 많이 했었어가지고 지금 이런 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laughs> 지하차도잖아요.
<laughs>
우리 터널 영화 보셨어요?
네.
<laughs> 거기서는 터널이 무너졌지만 만약에 여기서 화재 나면은 팀장님 어떻게 하는지 알고 계세요?
여기 옆 철문으로 해가지고 도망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많은 철문 중에 어디에 철문이 있는지
그건 몰라요. 일단 있는 데까지 뛰어야 될 것 같은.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이 초록색 이렇게 다 있는 건데 이게 또 소화전이 있고 나름 이 안에서도 설비가 다 있거든요.
네.
그런 것도 좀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별로 관심 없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소방이 되게 잘 맞는다고 하셨잖아요.
네.
재밌고. 이유가 있어요?
제가 약간 착하고 싶은 그런 게 있나 봐요.
네.
사회의 기여, 예, 약간 그런 욕심이 있나 봐요.
아, 정의롭고 싶은. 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좀 강한 것 같고 사람들한테 좀 베풀고 싶고 좋은 사람이고 싶은 마음이 큰데 이 소방이란 게 진짜 재밌는 게 내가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것 뿐인데도 사회에 기여하는 거가 있다.
네. 네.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도 하고 되게 매력적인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이 분야가 이미 성장을 해서 내가 뭔가 개선할 게 없다 이러면은 사실은 좀 재미없을 것 같은데 아직은 많이 부족하거든요, 이 업계 자체가.
네. 네.
그래서 개선할 점이 뻔히 보여요. 저 말고도 많은 기사들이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제도적인 현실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못하고 있는 것이 뿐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런 걸 내가 개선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어가지고 되게 자랑스럽고 제 성격에
와.
네.
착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에 되게 잘 맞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뭐 사람의 목숨을 살려본다는 거를 느껴본 적이 있으세요?
이건 사실 저만의 그거는 아닌데, 제가 소방안전원에서 소방안전관리자들, 그러니까 건물의 소방안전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 사람들이 취득해야 되는 자격증이 있는데 그거 강의를 제가 하거든요.
네.
그 강의에서 만난 젊은 건물주분이 계세요.
네.
그분이 지금까지는 그냥 그거를 관리인한테 맡긴던가 소방안전관리자가 미화 아주머니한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해서 혹시 모르니까 이제 취득해보자 해서 강의를 들은 거예요.
네. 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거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다. 뭔가 업무를 이제 체계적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한 겁니다.
어,
근데 그 건물에 불이 난 겁니다.
어구.
그 건물 안에서 난 게 아니고 그 1층에 있는 식당이니까 외부 부분이 약간 있잖아요.
네. 아, 네.
거기에서 이제 숯불 같은 걸 피운단 말이에요.
어,
막창집이었거든요. 잠깐 자리를 비우신 거예요. 근데 까먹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불이 점점 커지고 건물 외벽을 통해서 이제 불이 전달이 된 거예요.
네. 음, 네.
불이 이제 내부로 들어왔죠. 근데 다행인 거는 이제 소방시설에 대해서 그런 개선해야 됐다고 생각을 해서 소방시설이 정상 상태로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불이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로 있는 스프링클러가 터졌고 일단 주춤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확대됐거든요.
네. 네.
근데 그 건축주 분이 그 건물 안에 있었어요.
네.
근데 옛날 같았으면 불이다 하고 도망갔을 건데 들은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소화전을 반출을 한 거예요.
음,
<laughs> 그리고 거기 입주하신 분하고 둘이서 같이 소화전을 쏜 거예요.
네. 우와.
그거 막고 있으니까 걔가 확대가 덜 되고 있다가 이제 소방서에 출동을 한 거거든요.
네.
저도 그 소식 듣고 바로 현장 갔는데, 이게 화재 현장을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연기가 눈에 안 보여도 그 독성가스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화생방 훈련할 때처럼 숨이 탁 막히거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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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입하기도 어려웠는데 그 두 분이 그걸 이렇게 막았다는 거예요.
네.
만약에 그게 안 됐으면 그건 대형 화재였거든요.
음,
진짜 천만다행이었고, 소방서에서는 대처가 훌륭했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갔거든요.
네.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네.
좀 뿌듯하고 우리가 하는 게 진짜 필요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네, 우리가 건축물에 설치되는 소화전 같은 거 사용률을 보면 거의 사용을 안 하거든요.
와. 음. 와, 진짜 보람이 있으셨겠어요.
사람들 그게 화재가 나면 소화기 정도는 쓰려고 마음을 먹는데 소화전 쓴다는 생각 잘 안 하거든요.
오, 그러니까 저도 아예 상상도 못했어요.
네. 근데 그 소화전은 소방서에서 쓰라는 게 아니고 그 일반적으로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쓰라는 거고, 소방대가 쓰는 소화전 용도의 설비는 따로 있어요.
아, 네. 음, 네.
그거는 구경도 커가지고 대형 화재용인데, 아무튼 소화전은 그 사용률을 조사해 보면은 거의 전무하고, 사용했다고 하는 데를 가보면 지나가던 소방관이 <laughs> 그걸 발견하고 그걸 쓴 거예요.
네. 아,
일반인들은 쓰질 않는다. 설치를 왜 하냐.
어,
그 소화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펌프 수조며 돈이 엄청나게 드는 설비인데, 딱 그것만 봤을 때도 아, 우리의 역할이 아직 남았구나.
네. 음, 음, 네.
이거에 대해서 교육도 필요하고 일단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일단 이 분야에서 제가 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거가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음. 대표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방 기술사 아니면 소방 업계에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방기술사 되게 매력적인 직업이고요.
네.
생각보다 할만하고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조건은 예소방입니다와 함께 한다면 <laughs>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히 젊으신 분들 도전하면 되게 좋은 분야라서 한번 어떤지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